네, 오늘은 팔월 십팔일 월요일입니다. 지금 시간은 열 시 조금 넘어가고 있네요. 아, 아침에 뭔, 그, 인감증명 띄고, 인감도장 찾고, 뭐 장도 보고, 왔다 갔다 하느라고 오전 시간, 일하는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. 어, 오늘은 어제 그 고추 밭에서 고추 따고, 어, 오늘 미처 다 따지 못한 일부 구간, 어, 일부 구간, 이쪽 구간들은 이제 다 땄죠? 이제 여기, 이, 여기, 여기 봐, 여기 아주 그냥 여기 <laughs> 초전 박살났어. 저기 <laughs> 조줄 여기서 뭐 얼마 안 되는 줄인데, 하여튼 여기 줄 마저 따고, 그 다음에 저 위에 밭, 위에 밭, 예, 고추 오늘하고 아마 내일까지는 좀 매달려야 되지 않을까? 그래야 고추를 한번 이렇게 싹 정리를, 어, 해야 그 다음 일을 좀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그 다음 일은 저기 배추밭 만드는 거. 적어도 이달 한 말경, 그러니까 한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경 얘는 배추를 좀 심어야 되니까, 어, 배추밭 만들려면 거기도 그 일입니다. 옥수수 다 제거하고 한 번은, 어, 로타리를 한번 쳐줘야 될 것 같아서. 아, 자, 그러면 오늘 일을 또 이렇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지금 고추를 따고 있는데, 제가 지금 고추를 어떻게 따는지, 아, 아니, 뭐 따는 것보다는 복장? <laughs> 아니구나. 이거를 이렇게 봐. 어, 내가 캥거루처럼 이 주머니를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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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예. 응. 예, 이게, 이게, 이, 이 앞주머, 앞치마를 제가 둘러매고, 이게 지금 내 배 앞에 있는 거예요. 여기다 이렇게 따는데 이게 아주 편해. 음, 캥거루처럼. 요게 보니까 요 하나가 가득 들어가면 한 근 되더라고. 그냥 한 근 잡으면 돼. 음, 요렇게. <laughs> 예, 이렇게 지금, 아, 앞주머니를 채워가고 있습니다. 아유, 벌써 이제 열한 시 다 돼가네.
네, 지금은 열한 시. 아, 이제 이쪽 밭, 요 밭에 첫물 고추 따는 거는, 아, 이 시간부로 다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아, 다음 이제 또 이 차 따는데 그 사이에 여기를 이제 김도 매주고 또 구름도 주고 물도 주고 해서 이, 그, 이 고추들이 좀 더 잘 자라게 이 차 성장을 더 할 수 있게, 어, 그런 역할을 좀 해주고, 아마 두 물째부터는 좀 더, 어, 그 수확량이 좀 많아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. 오늘 오전 일은 여기까지 하고, 이제 오후에는 저 위에 고추밭을 아마 저기는 이제 내일까지 좀 매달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오전 일은 여기까지. 네, 지금부터는 여기 위에 고-, 네, 여기 이 고추밭 이제 고추를 오늘과 내일 중으로, 어, 첫물을 이쪽은 한번 닦고, 이제 여기서 이쪽 줄을, 어, 내일까지는 이제 따야 되는데, 여기 지금 요 두 줄 보다시피 <laughs> 어이구, 풀이 아주 그냥 무성하게 자랐어. 그래서 이 풀을 정리해 가-, 가면서, 음, 이제 고추를 따야 되기 때문에 아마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보-, 지금 지난번에 첫물 따고 두 물째 지금 고추들이 제법 지금 이렇게 잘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, 자, 그러면은 고추 따기, 어, 풀 정리 해 가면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네, 지금, 어, 고추 밭에서, 어, 풀숲을 헤치면서, 어이구야, 저 장기가 그냥 꽁, 순놈꽁이 그냥 확 날아가네. <laughs> 어쨌든 저는 이, 어, 숲속에 잠자는 고추들, 어, 숲속에 이게 고추인지 고추밭인지 숲인지 뭐 알 수 없을 정도로 숲이 무성한데, 근데 여기 보면 이 숲이 풀이 여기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, 그게 뭐냐면 그, 그간 십 년 동안 풀을 이용한 농사를 짓는다 해가지고 우리 밭에 엄청난 풀들이, 다종다양한 풀들이 많았었죠. 때에 따르는 어떤 때는 약, 저기 말고 엉겅퀴, 엉겅퀴가 뭐 엄청나게 자랐었어. 또 어떤 때는 에, 그 뭐야 그저 어, 아유, 하여튼 이런저런 풀들이 꽤 많았었는데 이 밭은 특이하게도 까마중 재배단지네. 어머, 이게 다 까마중이야, 까마중. 그리고 까마중이 웬만하면은 이 병이 잘 걸리거든. 어, 아주 병, 병충해에 약해. 근데 지금 여기 이 고추밭에 있는 이 까마중은 지금 밑에 여기 깔려 있는 거요. 이, 이거, 이거. 이게 거의 다 까마중이야, 지금. 저기 지금 큰 것들을 이, 이게 지금 저거. 저게 까마중이라고. 그 다음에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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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까마중이야, 지금. 어. <laughs> 까마중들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그 자랐어. 이 자생 까마, 까마중이가. 어, 까마중이 이게 상당히 그 야생초로는 아주 그 귀한 거라고 하는데, 저기를 뭘, 음? 뭐 약재라 뭐, 뭐에 좋다, 뭐에 좋다. 그런데 어이, 그 뭐 까마중을 키워볼까? <laughs> 저건 뭐 그냥 가만 놔둬도 지들이 알아서 막 자라는데, 저렇게 잘 자라는데야 이거 고생하면서, 음? 병충해도 약하고, 아, 그럼 이 까마중을 한번 <laughs> 알아볼까? 하여튼 이 밭의 특징은 전체가 다 그러네. 까마중이 어마어마하게 많네, 진짜. 응? 정말 잘 자라. 이 까마중이 엄청나게 잘 자라고, 잘 자랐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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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이 키, 저기 다 그 키 큰 것들은 고추보다 큰 건 다 까마중이야. 예. 지금 이게 까마중 숲속에서 지금, 어, 구출된, 거기서 햇볕을 비로소 보게 된 영광의, 어, 햇볕을 바라보게 된 이 고추들이더라고. 고추들이야. 근데 이 고추도 생각보다 아주 많이 달렸어. 음. 여기 이렇게 하고, 요, 저 안에, 저, 이게, 이거 다 고추들이죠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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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 안에, 저, 저 안에. <laughs> 음? 어. 그래서, 어, 이게 병에, 그러니까는 여기서 설명할 때도 자주 했지만 저 끝에 부분, 이들은 저 끝에 부분까지, 그러니까는 말뚝이 하나, 둘, 세 번째까지는 탄저병이 그래도 좀 심하게 왔는데 그 이후부터는 탄저병이 거의 없어 이게. 다만 어, 숲에 가, 가려져서 땅에 닿고, 그 다음에 금방금방 바로바로 땄어야 되는, 일찍 따지 않으니까 너무 물르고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그렇지, 아, 그, 이 고추들은 나름대로 생각보다 아주 많이 달렸다고. 여기, 여기도 봐요. 응? 여기도 이렇게 보면, 음, 고추들이 많이 달렸어. 그래서 어휴, 감사하다. 지금 요번에 그 뭐야, 그 자담유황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만든 게 상당한 효과를 보고 있는데, 그게 아마 그 비율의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. 비율의 영향이 있고, 그 다음에 주는 양, 어, 그, 그간에는 이 들통에 메고 손으로 이렇게 삐걱삐걱 하면서 저 주다 보면 그게 이 병충해를 충분히 이렇게 좀 커버할 수 있는 또는 방지할 수 있는 정도의 양이 못 됐던 거지. 근데 최근에는 먼저도 영상에서 남겼지만 이 모다로다가 뭐다 물 주, 물 주는 뭐 양수기로다가 물 아예 그냥 그걸로 하니까 상당히 많은 양이 그 약재로 이렇게 투여가 되니까 이걸 충분하게 어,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어, 능력이 됐던 것 같아 보니까. 그래서 아, 방제를 하려면 이 삐걱삐걱 하는 거, 그 다음에 그 충전식 분무기 오십 리터짜리 그것도 보니까 약한 거야. 그거 가지고서도 그건 이제 뭐 텃밭 정도는, 조그만한 텃밭 정도는 뭐 그거 가지고 충분하게 줄 수 있고 뭐 이렇게는 하는데, 이렇게 뭐 몇백 평 되고 이런 그 규모의 그, 그 밭에는, 특히 이런 고추밭에는 그런 거 가지고서는 어림도 없었던 거지 보니까. 그러니까 지난 십 년 동안 나름대로는 애는 썼지만, 근데 그 방제로 성공하지 못했던 건 어, 나름대로 이제 바로 그 부분 충분하게 줄 수 있는 그 운영체계 그 미흡했던 거지 그게. 어.
자, 또 하여튼 그렇습니다. 이 현장을 어, 이게 지금 계속 까마중과 고추와의 그 경계의 사이에서 <laughs> 이게 또 막 상상해 그냥. <laughs> 혹시 까마중이? 응? <laughs> 예, 그러고 있습니다. 그래도 풀숲인데 뭐 잘 관리도 못했는데도 고추들이 아주 이렇게 많이 달려서 참 다행입니다. 아이고, 그냥 감사해요. <laughs> 아이고, 네, 지금 일곱 시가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아까 이곳에 와서 고추 따고 풀 정리하면서 어, 고추를 땄는데, 어, 이 줄이죠, 이 줄. 원래 목표는 이, 요거하고 요거 이 두 고를 하려고 했는데 풀을 잡으면서 하다 보니까 이건 뭐 어림도 없네. 이제서 요거 요거 한 줄 했어. <laughs> 참. <laughs> 아이고야, 지금 막 목이 엄청나게 달게 되네. 음. <clears throat> 그리고 다행히도 어, 고추가 생각보다도 어, 괜찮게 많이 다, 그, 달려줘서 너무 고맙더라고요. 어, 여기 이만큼 크기도 괜찮고 상태도 괜찮고 아주 어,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만족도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. 어, 그리고 지금 또 그 고추 상태도 상당히 건강한 상태고, 그리고 영양 상태도 좋고, 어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제 달려있는 것들, 이 차, 삼 차 딸 것들도 상당히 많이 지금 그 달려 있어서, 어, 어쨌든 생각보다도, 음, 걱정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고추 농사가 좀 잘 되지 않을까? 어, 좋은 <laughs> 결과를 하지 않을까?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. 어휴, 지금 뭐, 모기가 지금, 어휴, 지금 엉덩이에 발목에 팔뚝에 지금 어마, 엄청나게 물렸어, 지금. <laughs> 어이, 난 모기 잘 안 물리는 체질인데도, 야, 여기 지금 뭐, 그냥 막 정신이 없네, 지금 그냥. 막 따갖고. <laughs> 어휴, 저번에는 쇠파리가 그냥 달라붙는데, 이제는 산중 모기가 엄청나게 달려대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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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저는 얼른 도망가야 되겠습니다. 모기로부터. 자.